혹시 이런 순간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같은 집, 같은 공간, 같은 침대에 누워 있는데도 마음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밤. 등을 돌린 채 휴대폰만 들여다보다 그대로 잠들어 버린 날. 손을 잡는 일도 포옹하는 일도 이제는 특별한 날이나 기념일이 아니면 찾아보기 힘든 상황. 분명히 함께 살아가고 있지만 웃음은 줄고 대화는 짧아지고 마음은 점점 공허해져만 갑니다. 그럴 때 스스로를 위로해 본 적 있으시죠? 나이가 들면 다 이렇게 되는 거겠지. 우리만 그런 게 아니겠지. 이제는 그냥 이렇게 사는 게 편한 거 아닐까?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의 손길을 외면하게 된 걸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여전히 여러분 안에 살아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을 잊어버린 것뿐입니다. 특히 터치, 손끝에서 전해지는 언어를 말이죠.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말은 귀에 닿지만 터치는 심장에 닿는다. 맞습니다. 아무리 달콤한 말도 진심이 담기지 않으면 흘러가 버립니다. 하지만 손끝으로 전해지는 감정은 말보다 빠르게, 더 깊게, 오래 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모든 터치가 다 효과적인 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어쩌면 여러분도 해보셨을 겁니다. 용기를 내어 손을 뻗었는데 상대가 불편해하거나 갑자기 거부하는 반응을 보였던 경험. 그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고 괜히 했다는 후회가 밀려오면서 점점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된 적. 결국 손길을 멈추고 마음도 다치고 그렇게 관계의 온기가 식어버리진 않았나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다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여자가 본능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절대 거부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터치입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사랑과 존중이 담긴 손끝의 언어예요. 오늘 밤 여러분이 터치를 실천한다면 그녀의 눈빛이 달라지고 표정이 변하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래 기다려왔던 따뜻한 불씨가 다시 타오를 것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오랜만에 건넨 손길에 그녀가 살짝 눈을 마주치며 조용히 웃어주는 순간 그 눈빛 속에서 당신이 여전히 나를 이렇게 바라보는구나라는 메시지를 읽게 된다면 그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이건 단순히 부부 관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사랑과 존중을 확인하는 모든 순간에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그 중에서도 특별히 육십 세 이후의 우리에게 꼭 필요한 터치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지금 이 순간, 아, 이거 내 얘기다 하고 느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절대 놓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세요. 누군가에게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다시 연결하고 관계에 온기를 불어넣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여자가 절대 거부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터치입니다. 오늘 이 여정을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아, 우리가 다시 연결됐구나. 그 순간은 오늘 밤 바로 여러분 곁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흔히 놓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터치는 단순히 살이 닿는 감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오래전부터 터치를 보이지 않는 언어라고 불러왔습니다. 왜냐하면 터치는 말보다 빠르고 더 깊고 더 솔직하게 마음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단 일 초의 짧은 손길에서도 상대의 감정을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실제로 실험을 했습니다. 눈을 가린 참가자에게 낯선 사람이 손을 잡거나 어깨를 두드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참가자들은 그 짧은 손길을 통해 위로, 격려, 분노, 사랑 같은 감정을 높은 확률로 맞춰냈습니다. 우리의 몸은 말보다 훨씬 정직하고 손끝은 마음을 숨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특히 여성에게 터치는 안정감과 사랑받고 있다는 신호로 작용한다. 여성은 언어적 설득보다 손끝에서 오는 온기를 통해 더 강하게 마음을 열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터치는 여성에게 나는 아직도 당신 편이야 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인 셈이죠. 여러분, 여기서 잠깐 제 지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 대 중반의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퇴직 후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지만 아내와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서로 밥은 같이 먹지만 그저 티비를 보거나 각자 휴대폰을 들여다보다 잠드는 게 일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우연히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냥 단순히 괜찮아, 고생했지라는 말과 함께 따뜻하게 손을 꼭 잡아주었을 뿐입니다. 그 순간 아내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여보, 나 정말 오랜만에 당신이 내 손 잡아주는 걸 느꼈어. 그 손길 하나가 아내의 마음을 열었고 두 사람은 그날 이후 매일 밤 잠들기 전 손을 잡는 습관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부부 사이를 얼마나 크게 바꾸었는지 직접 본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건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비싼 선물도 특별한 여행도 아니었죠. 단순히 손끝으로 전하는 진심 어린 터치, 그것 하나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 한구석이 찡해지는 걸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나는 이런 손길에 감동받았다. 나는 이런 터치를 잊고 살았다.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의 관계 회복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터치는 단순한 접촉이 아닙니다. 터치는 당신은 혼자가 아니야라는 신호이고 나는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고 있어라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말보다 훨씬 오래 마음에 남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단 하나의 터치는 바로 이런 맥락 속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사랑과 존중이 담긴 손끝의 언어입니다. 지금까지 외면했던 거리감을 허물고 다시 연결되는 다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려드릴게요. 제가 직접 상담과 대화를 통해 만났던 분들의 사례입니다. 첫 번째는 오십 대 후반의 한 남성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아내랑 삼십 년을 함께 살다 보니 이제는 그냥 가족이지 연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엔 손도 잘 잡지 않고 대화도 짧게 끝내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무심코 이런 말을 꺼냈다고 합니다. 여보, 우리 요즘 손잡은 게 언제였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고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고 나서야 자신이 얼마나 오래 아내에게서 손길을 빼앗고 있었는지 깨달으셨답니다. 그날 밤 그는 용기를 내어 아내의 손을 가만히 잡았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잠시 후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삭였죠. 고마워. 나도 당신 손이 그리웠어. 그 작은 손길 하나가 두 사람의 관계를 다시 연결하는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조금 특별합니다. 육십 대 초반의 한 여성분이 제게 들려주신 경험이에요. 남편은 말수가 적고 애정 표현에 서툰 분이었습니다. 결혼 생활 내내 수고했어라는 말보다 밥 줘라는 말을 더 많이 들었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그녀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 없었으면 나 어떻게 살았을까? 그 순간 그녀는 가슴이 터져나가는 것 같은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 한 번의 손길과 말이 지난 세월 동안 쌓여있던 서운함을 다 녹여버렸어요. 그녀는 울먹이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제라도 알아준 게 고마워요. 그 순간 저는 다시 연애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여러분, 이 두 가지 사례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터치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세월을 뛰어넘어 마음을 다시 잇는 다리라는 사실입니다. 손을 잡는다는 건 단순히 손바닥이 닿는 게 아닙니다. 나는 아직도 당신 편이야. 나는 여전히 당신을 사랑해. 이 말을 말없이 전하는 강력한 언어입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르는 장면이 있나요? 아내가 피곤한 얼굴로 돌아누웠던 그 밤, 내가 한 번만 용기를 냈더라면 어땠을까? 혹은 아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 주길 기다리기만 하다 기회를 놓쳐버린 적은 없었나요? 사실 많은 분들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부당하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 괜히 어색해질까봐 하는 불안감. 그래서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길마저 멈춰버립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진심이 담긴 터치는 거부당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방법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래, 나도 오늘은 꼭 시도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마음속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밤 나는 아내의 손을 꼭 잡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짐이 이 공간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단순히 영상 하나로 끝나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고 관계가 변화하는 과정을 함께 걸어가는 공간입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여러분의 오늘 밤이 달라질 뿐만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계속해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작은 손길 하나가 세월의 벽을 무너뜨립니다. 그 손끝에서 다시 피어나는 웃음, 다시 뜨거워지는 눈빛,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사랑. 그 모든 건 여러분의 용기 있는 터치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앞서 들려드린 사례들을 곰곰이 떠올려 보셨나요? 작은 손길 하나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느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이야기들 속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첫째, 사랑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나이가 들어도 부부가 함께 살아온 세월이 길어질수록 더 단단해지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단단함이 안정감으로만 남고 설렘을 잊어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사랑은 사라진 게 아니라 단지 표현되지 않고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잠든 사랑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바로 터치라는 사실이죠. 둘째, 터치는 말보다 빠르고 말보다 정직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로는 사랑한다고 하지만 행동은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손끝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따뜻함이 진심인지 습관인지 억지인지 상대는 본능적으로 다 느낍니다. 그래서 터치야말로 관계의 바로미터이자 진심을 전하는 가장 확실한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터치는 준비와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무턱대고 손을 뻗는다고 해서 효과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상대가 지쳐 있거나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 갑작스러운 터치는 오히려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심 어린 터치에는 반드시 상대의 호흡을 읽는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밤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터치 실천법입니다. 터치 실천법 일. 손을 먼저 잡아라. 손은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신호입니다. 아내가 무언가를 하다가 잠시 쉬는 순간 혹은 텔레비전을 보다가 광고가 나올 때 자연스럽게 손을 잡아보세요. 그때 중요한 건 세게가 아니라 따뜻하게입니다. 꾹 누르는 힘이 아니라 부드럽게 감싸는 온기. 여자는 그 손길에서 당신의 마음을 읽습니다. 터치 실천법 이. 어깨와 등을 감싸라. 여자는 누군가에게서 안전하다는 감각을 느낄 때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냥 등을 살짝 쓸어내려주거나 어깨를 감싸는 동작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특히 아내가 힘든 하루를 보내고 돌아왔을 때 말 대신 등에 손을 얹어보세요. 수고했어. 이 한마디와 함께라면 그날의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질 겁니다. 터치 실천법 삼. 머리카락을 쓰다듬어라. 이건 많은 남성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요. 머리카락을 쓰다듬는 행위는 단순한 스킨십을 넘어 여전히 당신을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가며 여자로서의 매력을 잃었다고 느끼는 여성에게 이 터치는 다시금 자신감을 불어넣어줍니다. 터치 실천법 사. 눈을 바라보라. 터치가 깊어지려면 반드시 시선이 함께해야 합니다. 손을 잡고 어깨를 감싸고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눈을 바라보세요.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시선에서 당신이 소중하다는 마음이 전해진다면 여자는 그 순간 절대 거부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방법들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비싼 선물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거창한 이벤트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오늘 밤 지금 이 순간 용기를 내어 손끝에 진심을 담으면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그래, 오늘은 나도 꼭 해봐야겠다는 마음이 드셨나요? 그렇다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지금 이 자리에서 다짐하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오늘 밤 나는 아내의 손을 꼭 잡겠습니다. 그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의 관계를 다시 불붙이는 작은 불씨가 되어드릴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단 하나의 터치가 수십 년의 거리감을 허물고 수많은 대화보다 강하게 마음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오늘 밤 바로 여러분의 손끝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중요한 질문을 드려볼게요. 과연 그 단 하나의 터치를 했을 때 실제로 무슨 변화가 일어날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정말 그 손길 하나로 달라질 수 있을까요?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 지금이라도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많은 부부들이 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첫 번째 변화, 표정이 달라집니다. 아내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피곤한 일상 속에서 가끔은 웃음 대신 무표정이 자리를 차지하곤 하죠. 그런데 따뜻한 손길이 닿는 순간 그 표정이 조금씩 풀립니다. 얼굴 근육이 이완되고 눈빛이 부드러워지고 입가에 미소가 번집니다. 이건 억지로 만들 수 없는 변화입니다. 여자가 진심으로 안심을 느낄 때만 나타나는 반응이죠. 두 번째 변화, 대화가 살아납니다. 터치가 늘어나면 대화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열리면 말도 열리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밥 먹었어? 오늘 뭐 했어? 같은 짧은 대화가 전부였다면 손을 잡고 나누는 대화는 조금 더 깊어집니다. 오늘 당신 힘들었겠다. 나 요즘 이런 생각이 들어. 짧지만 진심이 담긴 말들이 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대화는 다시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변화. 스킨십이 자연스러워집니다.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스킨십이 너무 어색해졌어요. 하지만 손을 잡는 습관, 어깨를 감싸는 습관이 조금씩 자리 잡으면 다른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억지로 분위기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매일 밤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서로의 몸과 마음은 조금씩 다시 가까워집니다. 네 번째 변화. 부부의 온기가 돌아옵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들었던 경험담입니다. 한 육십 대 부부는 수년 동안 거의 대화도 없고 침대에서도 등을 돌리고 잠들곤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어느 날부터 매일 밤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아내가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나자 두 사람은 다시 함께 산책을 나가고 함께 요리를 하며 웃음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을 잡기 시작한 순간 다시 신혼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여러분, 이 변화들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듣고 있는 여러분, 바로 여러분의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변화입니다. 단지 그 시작은 작은 용기 하나입니다. 손을 내밀 용기, 눈을 마주할 용기, 그리고 진심을 전할 용기. 혹시 지금 마음속에서 작은 떨림이 느껴지시나요? 그래, 나도 오늘은 꼭 해봐야겠다. 그렇다면 이 순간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밤 나는 아내의 손을 꼭 잡겠습니다. 이 한 줄의 다짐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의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교훈. 사랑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랑은 거창한 이벤트 속에 있지 않습니다. 비싼 선물이나 화려한 말 속에 있지 않습니다. 사랑은 매일의 작은 손길, 짧은 눈맞춤, 부드러운 쓰다듬음 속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실천할 때 관계는 다시 따뜻해지고 삶은 다시 빛을 되찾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이 바로 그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긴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처음에는 멀어진 마음과 공허한 일상을 떠올리며 시작했죠. 같은 집에 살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멀게 느껴질까? 젊을 땐 단순한 손길에도 가슴이 뛰었는데 지금은 왜 아무런 감정이 없을까? 그 질문에서 출발해 우리는 터치의 본질과 힘에 대해 깊이 이야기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터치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언어라고 했습니다. 말은 귀에 닿지만 터치는 심장에 닿습니다. 그리고 그 손끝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따뜻한 손길 하나에 담긴 진심은 수십 마디 말보다 더 오래, 더 깊게 마음을 울립니다. 우리는 또 다양한 사례를 함께 들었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가 오랜만에 손을 잡은 순간 눈물이 터졌던 이야기. 말 한마디 못하던 남편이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당신 없었으면 나는 어떻게 살았을까라고 고백했던 이야기. 그 순간 여성은 단순한 스킨십을 넘어 존중받고 있구나, 여전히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확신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구체적인 실천법도 말씀드렸습니다. 손을 잡는 법, 어깨를 감싸는 법, 머리카락을 쓰다듬는 법, 눈을 마주하는 법. 이건 결코 어려운 기술이 아닙니다.
누구나 오늘 밤 지금 이 순간 바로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행동 하나가 관계를 바꾸고 삶을 바꾸고 나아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 사랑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랑은 매일의 작은 손길 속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손길을 외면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내민다면 그 순간 사랑은 다시 피어나고 관계는 다시 따뜻해집니다. 여자가 절대 거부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터치. 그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은 여전히 나에게 소중하다는 마음이 담긴 손끝의 언어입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마지막 부탁. 혹시 지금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에 닿았나요? 그래, 나도 오늘 밤은 달라지고 싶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이 채널과 함께 걸어가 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오늘 이 영상에서 느낀 울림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여러분의 삶을 계속 따뜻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오늘 밤 나는 아내의 손을 꼭 잡겠습니다. 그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용기의 불씨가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운을 남기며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오늘 밤 아무 말 없이 손을 내밀었을 때 그녀가 조용히 눈을 마주치며 미소 짓는 순간 그 눈빛 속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보게 될까요? 아마도 이렇게 속삭이는 듯 느껴질 겁니다. 당신이 여전히 나를 이렇게 바라보는구나. 그 순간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한 불씨가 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씨는 내일도 모레도 앞으로의 삶 속에서 계속 타오르며 두 사람을 더 가깝게 이어줄 것입니다. 여자가 절대 거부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터치. 그 시작은 오늘 밤 바로 여러분이 손끝에서 일어납니다.